플레가 대전으로 출장을 간다 그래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수원 중고차 매매센터 플레가 일하는 곳이래요.
대전을 왜 가세요?
차 가지러 갑니다.
무슨 일 하시는데요?
뛰어 차 파는데요. 자, 대전에 왔습니다.
대전역 도착.
그 있잖아, 편집. 하나, 둘. 대전에 왔습니다. 이렇게만 보면 언니 집에 해외에 나와 있는 거야.
어. 아니 지금 스토리 올려야겠다. 막 미국 도착.
Hi. Finally we arrived 대전 station. 대전 와놓고서는 해외 나온 척 오지고.
날씨 진짜 좋다. 자, 이제 거리를 다 끝내고 실비김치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뭐라고요?
가십시다. 아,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이 큰 차를 타니까 약간 미국에 온 것 같아.
아까 외국인도 저기 두 분 서 계셔서 같이 <laughs> 뜻밖의 사진도 찍었고. 자, 이제 우리는 선화동 실비김치를 먹으러 가볼 겁니다.
밥 먹으러 온 거 아님 일하러 온 거임.
그렇게 유명한 실비김치 드디어 고장에 와서 맛보게 되었다. 음.
매워서 위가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알 수 있다던데.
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선화동 소머리 해장국이고 여기 선화동 실비식당이라고 있는데 실비김치는 어느 식당일까?
네, 두 분이세요?
네. 드디어 실비김치가.
내가 잘라줄게.
이거 뭔, 뭐냐?
오.
네. 소머리 국밥 맛은 어때?
소머리 국밥 맛이야. 음, 맛있다. 와, 이거 어떡해. 나 먹어봐. 맛있다. 먹어봐, 먹어봐.
뭐라고?
아니야.
왜 그러세요? 왜 그래, 왜 그래?
얼굴이 따가울 것 같아.
어?
어. 용기 있는 도전.
대박.
진짜 매워.
이 진짜 먹방 유튜버들이 대단한 거야.
근데 매운데 그 뭐 캡사이신 이런 매운 게 아니라 진짜 찐 매운 맛이에요. 찐 매운 맛. 여러분, 저희 먹튀녀 될 뻔했어요.
<laughs> 너무 매워서 아이스크림 사 먹고 봤는데 결제가 안 된 거야, 밥값이. 김치 포장만 결제를 했고 이제 당연한 거지만 와서 이제 결제를 했습니다.
저희는 정직한 한국인이니까.
괜히 유튜브 또 잘못했다 전현들 먹튀했다고 <laughs> 또.
아, 근데 매운 거 먹고 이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살 것 같아. 진짜 매워요.
아, 콧물 나와.
진짜 매워, 진짜. 대전에 온 김에 성심당, 아니, 대전에 온 김에 성심당 가서 소보로빵을 하겠습니다.
루즈 발라줄까? 나 사람이 이래 좀 벌겋게 좀 칠하고 막 이봐.
아, 누가 보면은 약간 모자른 사람이 <laughs> 길거리에서
앞머리를. 아, 이게 남자들이 모른다며.
어디 내 앞머리 있는 거랑 없는 거. 앞머리가 있는 건 뭐고 없는 건 뭐야?
앞머리가 이게 있는 거.
그렇지, 앞머리가 있는 거잖아.
이게 없는 거. <laughs>
그렇지, 그렇지. 너 엠비티아이 뭐야?
S E X Y.
뭐라고요?
S E X Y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어, 사라져간다. 어, 죄송합니다. 어, 죄송합니다.
아, 비둘기! 맛있겠네. 튀김소보로.
하나.
고로케도 있고
눈이 안 가는데? 그렇게.
시그니처야.
막 시그니처다.
봐봐.
알겠어. 오늘 일정 다 끝내고 돌아가는 길.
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우리는 수원으로 가고 또 집으로 가야 되기 때문이다. 난 늘 이게 내 일상이야.
아, 오늘 힘든 하루였어요. 오늘 대전에 와서 플레 차 거래도 하고 실비김치도 먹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. 운전기사는 유플레.
Sky, I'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.